가능하다의 기준이 어느 기준인지 다르대요. 이게 진짜 이쁜 쪽이냐 아니면 진짜 furry가 일본산 외국산 그렇게 있잖아요. 난 외국산은 몇 개는 좋은데 몇 개는 싫어요. 그렇다고 내가 다 가는 춤은 아니라.
일상생활은 가능하다 이 말인 거죠?
일상생활 가능하죠. 내가 무슨 저기 고스트님 furry가 되면 유령 furry 삭 가능 이거예요 무슨?
자, 그러면 한 가지 묻겠습니다. 고스트님이 furry가 돼도 가능이십니까?
내가 싫어.
그럼
난 furry 싫어.
일단 저거를 어떻게 furry로 만드느냐 그게 문제 아닐까요?
아니요, 만들긴 만들 수는 있을 거예요.
자, 우리 가장 일 많고 가장 많이 알려진 우리 코코아님 무려 사관왕. 야, 아주 그냥 다 해먹었어. 혼자서 인간이 다 해먹었어.
그거 조회수는 역시 벗어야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유튜브를 확인하고 있는데 산타의 뜨거운 하루랑 이 변태 새끼 각각 이제 산타가 2000 넘기 직전이고요. 변태들이 6000 넘기 직전입니다.
이거 봐봐요. 제가 없어도 벗으면은 일단 어느 정도는 올라간다니까.
그거에 대해 의견 들어볼 사람이 있죠. 코코아님 말고 가장 많이 유출된 사람이 있죠. 어이, 올라와 너. 네, 여러분 타노씨입니다.
왜 난데?
타노시님, 그거 죄송한데 그 아바타가 아니잖아요. 바꾸셔야지. 아, 네, 타노시님 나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다 왔네 우리 얼굴마다. 타노씨 어떻게 생각해요?
네.
이거에 대해서?
아, 이 아바타를 괜히 한 것 같습니다. 어씨, 내 이미지가 내 이미지가 아무것 타락이 됐습니다. 싫어. 나 이런 이미지가 아니었다고. 그냥 재미로 한 것 뿐이었는데 어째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냐고.
자, 진정하시고 제가 듣기로는 그 술집 이외에서도 예쁘다 취급을 받은 사는데 맞나요?
소리야, 그런 적 없어.
이게 정말입니까?
계속 지인들이 이거를 이거 유튜브를 그냥 이거 공유하고 다녀가지고 디코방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건 그냥 보여주고 싶은 거잖아요. 자기가 그렇다는 걸.
아니에요. 지인이 그 알고리즘에 그거 떠가지고.
조용히 하세요.
타노시님 질문이 있습니다.
네, 뭔가요?
거기서 그 아바타 끼고 어떻게 twerking 출 생각을 하셨습니까? 바로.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춤추게 됐더라고요. 그냥 골반 부분이 좀 섹시해 보여가지고 한번 teabagging 했습니다.
네, 이로써 타노씨는 로봇 가능하다는
소리야 씨.
이 세 명 모이면 한 번은 하고 싶어서요. 여기서 가장 얼굴마담 누구인 것 같습니까? 서로 생각하기에.
태아님이요.
우리 술집에서 공주님을 맡고 있는 태아님.
사실 술집 사람들이 계속 암컥 타락이 되는 거는 이도님의 편집 영향이 사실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출연자는 결국에는 분량과 조회수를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저희는 뭐 보수를 받고 그러는 게 아니라 조회수 관심이 유일한 도파민인데 이도님 채널이 어쩌다 보니까 그쪽이 이제 더 노출이 잘 되고 인기가 좋아지는 그런 채널이 되어버렸고, 네, 저희는 그거를 따라갈 뿐입니다.
아, 저거 관련해가지고 설명을 하자면요. 처음에는 원래 그 타노시님하고 찍었던 메이드 영상, 그 병만 영상 초창기 때는 그런 식으로 계획을 짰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올리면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겠지 하면서 올리는데, 아니 왜 정성스럽게 올린 병만 영상에는 조회수가 저거밖에 안 오르고 코코아님 해가지고 좀 야식꾸리한 아바타 뭐 그런 것들 위주로 썸네일을 하니까 왜 조회수가 미쳐 날뛰냐고.
댓글 중에 나 그것도 봤어. 내가 있으면 조회수가 오른다. 나보고 토템이래.
치트키긴 하죠. 맞죠.
내가 보기엔 코코아님 고정팬이 어느 정도 생긴 게 아닐까.
있긴 있어.
존재해.
나는 막상 본 적은 없어. 부채에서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어 나는.
팬이 눈에 띄게 많은 분은 이제 타노시님.
그거는 지인분들이 아닐까.
그래, 우리 루비씨 최근 2024년 영상에서 참 여러 모습을 봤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한 가지 생각이 씌워졌어요.
네,
진짜 가능충이십니까? 로봇도 있으시고요, furry도 있으시고요, 낭자이도 있으시고요, 쇼타 있으시고요. 이거 다 전부 가능하십니까?
가능하다의 기준이 어느 기준인지 다르네요. 이게 진짜 이쁜 쪽이냐 아니면 진짜 허리가 일본산 외국산 그렇게 있잖아요. 난 외국산은 몇 개는 좋은데 몇 개는 싫어요. 그렇다고 내가 다 가능충은 아니라.
일상생활은 가능하다 이 말인 거죠?
일상생활 가능하죠. 내가 <laughs> 무슨 저기요 고스트님 furry가 되면 오 유령 furry 가능 이거예요 무슨?
자, 그러면 한 가지 묻겠습니다. 고스트님이 furry가 돼도 가능이십니까?
내가 싫어. 난 furry 싫어.
일단 저거를 어떻게 furry로 만드느냐 그게 문제 아닐까요?
아니요, 만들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2025년에는 더 재밌는 영상 올릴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그 보고 있는 사람들, 그 내 지인들 보고 있지? 제발 좀 공지 좀 하지 마. 나 그것 때문에 현타 존나 오고 있다고. 제발 <laughs> 제발.
아, 그래서 그 산타가 그렇게 올랐구나. 뭐지? 내가 원했던 거는 그냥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새해 덕담하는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왜 토크쇼가 됐지? 마지막으로 다사다난했던 2024년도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부족한 점 많은 저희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2025년에는 더 재밌고 황당하고 웃긴 대환장 술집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큰 웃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